안녕하세요. 이제 200일 된 남자아이 키우고 있는 30살 여자입니다. 여기 맘카페에 아이 건강 관련 글 말고 다른 이야기 쓰는 건 처음이네요. 부부 갈등 관련해서 고민이 많습니다. 저는 27살에 결혼했고 남편은 35살입니다. 나이 차이가 조금 나지만 연애하면서 배려도 많이 받고 별다른 트러블도 없었기에 자연스레 결혼까지 이어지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지방 공무원이고 남편 역시 다른 직군 공무원이라 벌이도 안정적이고요. 제가 빨리 결혼하게 되어 친정 부모님이 많이 마음 아파하셨지만 저는 그때 무슨 콩깍지인지 지금 남편 아니면 평생 결혼하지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들 만큼 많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결혼했는데 부부끼리는 큰 문제는 없어요. 그런데 시어머니 때문에 충돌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결혼 준비하고 식 올리는 것까지는 무탈했어요. 문제는 갔다 와서였습니다. 신혼여행 다녀와 양가에 인사를 드리러 갔어요. 시댁 먼저 갔는데 어머님이 저를 불러 앉히시더니 이러시는 거예요. 내가 너 때문에 창피해서 못 산다. 너 결혼식 날 왜 울었니? 특히 양가 부모 인사할 때 말이야. 네 친정 부모님 앞에서 그렇게 펑펑 울면 내가 뭐가 되겠니? 저는 그 말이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제가 그렇게 대성통곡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다른 신부들처럼 조금 울어서 헬퍼가 손수건 가져다 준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남편도 본인 부모님께 절하면서 울었거든요. 그런데 저한테만 그러시니 이해가 안 간 거죠. 어머님, 연수 씨도 울었는데요. 왜 저한테만 울었다고 혼내세요? 제가 눈을 동그랗게 뜨며 대받아치자 시어머니가 당황한지 얼굴이 새빨개져서는 말을 더듬으시더라고요. 그야, 우리 아들은 조금만 울었지만 너는 아니잖니. 손수건까지 가져다 닦을 정도로 많이 울었으면서 누가 보면 시집살이 하러 끌려가는 줄 알겠다. 다들 내가 좋은 시어머니라고 생각할 텐데 너 때문에 오해라도 받으면 어떡하냐? 네? 어머님, 저는 제가 그렇게 많이 울었다고 생각 안 하는데요. 그냥 다른 신부들만큼 울었어요. 제가 한마디도 안 지고 다 받아치니 어머님이 기가 막히다는 듯 됐다, 말을 말자. 너 참 너무하는구나. 어른한테 예의 없이.
라고 하시며 급히 대화를 마무리 짓고 자리를 떠나시더군요. 그때 남편도 시아버지도 안 계신 상황이라 저 혼자 그 상황을 독박 썼어요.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어머님은 저랑 그렇게 얘기하고 거실로 나와 제 신랑이랑 아버님 앞에서 아무렇지 않게 일상대화를 하시더군요. 지금 생각하면 신혼여행 다녀오자마자 기를 죽이거나 기강을 잡으려고 그렇게 무리수를 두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별것도 아닌 걸로 꼬투리 잡아 혼내신 거지요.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지만 어머님이 아무렇지 않은 척 하길래 그냥 저도 아무 말 안 하고 있다가 나왔네요. 그리고 시댁 나오자마자 남편 붙잡고 울면서 어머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며 혼내셨다고 하니 안 믿더라고요. 설마 무슨 그런 걸로 우리 엄마가 자기를 혼내. 자기가 말을 오해한 거겠지. 아니야, 큰 소리 못 들었어. 얼마나 호되게 혼내셨는데. 우리 엄마 목소리가 원래 크잖아. 내가 엄마한테 한번 말할게. 자기한테 말할 때는 좀 부드럽게 해달라고. 남편은 똥딴지 같은 말만 하며 제 복장을 터지게 하더군요. 그래서 그냥 화를 내며 됐다고 했는데 그 다음날 기어코 긁어 부스럼을 만들더군요. 남편이 자기 엄마한테 전화해서는 며느리한테 살살 말해달라. 어제 무섭다며 울더라. 라고 했다네요. 그 말 들은 시어머니가 더 펄쩍 뛰었다더군요. 괜히 찔려 더 그러신 거겠지요. 내가 걔한테 무슨 말을 했다고 그래. 이래서 고부 갈등, 고부 갈등 하는 거구나. 별말 안 했어. 그냥 결혼식 때 너무 많이 울어서 안쓰러웠다고 했지. 걔 정말 웃기는구나. 이러다 내 아들 빼앗기게 생겼네. 어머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며 전화기 너머로 대성통곡하셨대요. 남편은 그런 어머님을 처음 본 터라 당황스러워 했다더군요. 두 여자 사이에서 누구 편을 들어야 할지 몰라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가장 힘들고 고민스러웠던 시간이라고 나중에 고백하더군요. 여튼 그 일로 어머님은 당분간 저희더러 시댁 오지 마라. 니들끼리 알아서 잘 먹고 잘 살아라 하셨고 시아버지는 결혼 초부터 이러면 안 되니 어린 제가 조금 숙여 들어와 미안하다고 사과하면 그 다음부터는 아버님 본인이 잘 조율해 보겠다며 저에게 직접 부탁을 하셨어요. 남편도 제가 한 번만 사과드리면 그 다음부터 잘하겠다고 싹싹 빌길래 제가 먼저 어머님께 전화 걸어 예민하게 굴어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알겠다고 하시더군요. 그 이후로 저는 어머님 보기가 너무나도 껄끄러워졌어요.
할머니 손에서 크기도 했고 업무적으로 어르신들 상대하는 일이 많아 시부모님이 그닥 어렵지 않았는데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가 좀 무섭기까지 하더군요. 그래서 최대한 말 조심하고 행동 조심하며 시부모님 대했습니다. 꼬투리 안 잡히려고 명절, 생신, 어버이날 칼같이 챙겼고요. 그랬더니 이제는 안부 전화 가지고 섭섭하다 하시더군요. 결혼하기 전에는 젊은 사람들끼리 결혼해 자기들끼리 살기도 바쁠 텐데 무슨 안부 전화야. 그냥 적당한 때에 잘 살고 있는지만 알려주면 되지. 난 그런 거 필요 없다. 귀찮기도 하고. 라고 하셨거든요. 저와 남편 앞에서요. 그런데 결혼 1년쯤 되니 저한테 왜 안부 전화 자주 안 하냐고 하시더군요. 시댁이 저희 신혼집이랑 차로 1시간 거리라 한 달에 한 번꼴로 갔어요. 말이 한 달에 한 번이지 저희 부부 맞벌이라 주말이 정말 소중한데 한 달에 4번 있는 주말 중에 한 번을 포기하고 가는 거예요. 가끔은 자고 가라고 하실 때도 있어서요. 그러면 일요일 점심까지 먹고 나와야 해요. 그리고 이따금씩 택배로 반찬을 보내주시는데 그거 받았다고 감사 인사를 제가 드리거든요. 그리고 어머님도 뭐 물어보시거나 하실 때도 있고요. 그래서 한 달에 전화도 두어 번 하는데 왜 안부 전화가 필요한 걸까요? 어머님은 제가 안부 전화를 안 하는 며느리라 너무 서운하다며 이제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하라고 하시더군요. 용건 상관없이 그냥 어머님이 잘 지내는지 확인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기가 막히더군요. 일단 알겠다고 하고 남편한테 당신도 똑같이 일주일에 한 번 우리 친정 부모님께 안부 전화 드려라 시켰더니 난감해 하더군요. 아랑곳 않고 그냥 시켰습니다. 너도 하고 나도 하자고 좋게 얘기했더니 어색해도 하긴 하더군요. 그 이야기가 시어머니 귀에 들어갔습니다. 자기 아들도 일주일에 한 번씩 장인어른 장모님한테 안부 전화 드리는 걸 알고 나서 속이 엄청 쓰리셨나 봐요. 저한테 이제 안부 전화 안 해도 되니 니들끼리 편하게 지내라 하시더군요. 그제야 안부 전화 지옥에서 벗어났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포기하실 거였는데요. 할 말도 없고 또 시어머니도 딱히 할 말 없으면서 뭐하러 그렇게 안부 전화에 집착하셨을까요? 그리고 저도 이제 남편한테 안부 전화 안 해도 된다고 했지요. 그랬더니 엄청 좋아하더군요.
그런 일이 있고 난 후부터 시어머니는 제가 보통이 아니라고 생각하신 모양입니다. 그냥 저냥 표면적으로는 잘 지내지만 속으로는 서로 싫어하는 고부관계가 된 거지요. 그렇게 신혼 1년 반 보내고 드디어 제가 임신을 했습니다. 임신하는 동안 입덧이 대단했어요. 그리고 왜 그렇게 엄마가 해주신 음식이 생각나는지요. 특히 엄마가 해주시던 무장아찌가 그렇게 사무치게 먹고 싶더라고요. 친정엄마는 된장이랑 고추장 발라 1년 정도 삭혀서 장아찌를 만드시거든요. 시원한 국물에 장아찌 한 입 먹으면 정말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었어요. 그런 엄마의 반찬들 말고는 입에 들어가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친정엄마가 달에 3번씩 반찬 택배를 보내주셨습니다. 엄마 덕분에 10달을 보냈고 제 아이도 뱃속에서 잘 자랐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런 거 알면서 시어머님은 저보고 철이 없다고 임신기간 내내 한 소리 하셨습니다. 임신을 했다는 건 비로소 엄마가 되었다는 건데 너는 아직도 그렇게 친정엄마를 부려먹니? 조금 더 마음을 강하게 먹고 입덧을 이겨내려고 노력을 해야지. 왜 친정엄마한테 반찬을 해다 달라 그래? 그렇게 말씀하시며 못 받아먹게 하셨는데 나중에야 이유를 알았습니다. 제 남편도 입이 짧고 까다로운데 제 친정엄마 음식이랑 별로 결이 안 맞아요. 그래서 제가 임신해 있는 내내 냉장고에 친정엄마 반찬밖에 없으니 남편은 거의 밥을 밖에서 사 먹거나 시켜 먹었던 거지요. 그전에는 제가 요리를 했어요. 그런데 입덧이 심해져 요리를 안 하게 되니 어머님은 당신 아들 굶을까 걱정이 되신 거지요. 그러더니 저 임신 중반쯤 됐을 땐 시어머니도 반찬 택배를 보내주시기 시작했습니다. 내용물은 당연히 남편이 좋아하는 반찬들 위주였어요. 아구찜, 소고기 뭇국, 마늘 가득 들어간 수제 떡갈비 등 남편이 환장해서 못 먹는 어머님 음식들로만 가득 채운 그 택배를 보는데 마음이 복잡해지더군요. 제가 백날 첫날 임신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10달 잠깐 입덧 때문에 이렇게 살고 있는 게 그렇게 거슬리셨나 싶더군요. 그리고 저는 친정엄마 음식 외에는 먹을 수 있는 게 없으니 어쩔 수 없지만 남편은 임신도 안 했고 또 밖에 나가서 더 맛있는 거 사 먹고 배달해 먹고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그조차 어머님한테는 당신 아들이 짠해 보이셨던 겁니다. 참 황당하더군요. 그래서 남편한테 당신 택배니 당신이 정리해두고 알아서 먹고 치우라 했더니 알겠다더군요. 그런데 시간이 없어 어머님 음식을 남편이 거의 못 먹으니 그냥 버리는 게 태반이었어요.
그렇게 냉장고에 다 상한 어머님 음식이 쌓여 있으니 제 친정엄마 반찬은 나중에 넣을 데도 없더군요. 너무 짜증이 나서 남편한테 소리를 지르며 뭐라고 했더니 그제야 곰팡이 가득한 음식들 치우더군요. 이래저래 저도 임신 기간 동안 별일이 다 있었습니다. 여튼 그렇게 만삭이 다가왔지요. 저는 출산 전일까지 일할 생각이었고 아이 낳고 나면 산후조리원 3주, 그 후엔 친정엄마가 집에 오셔서 3개월간 조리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엄마가 먼저 제안해 주셨어요. 안 그래도 산후도우미를 구해야 하나 싶었는데 엄마가 집에 있으면 편해서 알겠다고 했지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난리가 나신 겁니다. 장남이 낳은 첫 손자가 태어났는데 어떻게 태어나자마자 외할머니 손에 맡길 생각부터 하냐며 저더러 너무 생각이 모자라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친정엄마보다 나이가 더 어리니 당신이 조리해주고 싶다 하시더군요. 자꾸 저에게 죄책감 안겨주면서 너희 친정엄마 나이도 많으시잖니. 불효할 거야? 내가 잘해줄 테니 산후조리 해주지 마시라 해라. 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저도 친정엄마 조리받고 싶어서 그런 거라고 하니 일 전에 반찬 얘기를 하시며 저더러 철이 덜 들었다고 막 혼내시는 거예요. 막무가내 화를 내시더니 급기야 머리 싸매고 몸져 누우셨습니다. 거의 곡기까지 끊으시며 오바를 하시더라고요. 제 남편만 안달이 났어요. 그러더니 슬그머니 저를 설득하는 겁니다. 우리 엄마가 손자를 처음 봐서 너무 설레셨나 봐. 이번만 우리 엄마한테 받고 둘째 낳으면 그때는 우리 장모님께 산후조리 부탁드리자. 응? 장모님은 이번이 첫 손주도 아니시잖아. 이번에도 결국은 지 엄마 편 드는 건가 싶어서 너무 짜증이 나더군요. 그런데 어머님이 밥도 안 먹고 누워 계신다 하니 저도 어쩔 도리가 없어서 그냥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니가 제 산후조리를 맡게 되신 거지요. 출산하고 산후조리원에서 3주 있다가 집에 갔더니 어머님이 집에 계셨습니다. 그런데 가구가 다르게 배치되어 있더군요. 소파가 좀 불편하게 되어 있길래 내가 바꿨어. 햇빛을 등지고 앉으면 못 써. 제가 남편이랑 상의해서 배치한 소파인데 어머님 마음대로 바꾸셨더군요. 그리고 거실에 협탁 놓은 게 거슬린다며 그걸 시댁으로 가져가 버리셨어요. 모서리에 아이 얼굴 찍힐까 걱정되니 애 다 크고 나면 돌려줄 거라 하시는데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제가 알아서 모서리 보호 테이프 붙여 놓으려고 인터넷에서 구입해놨는데 어머님 맘대로 다 바꿔놓으시니 열받았어요.
그 밖에 다른 소소한 물건들도 다 제자리에 없었고 어머님이 거슬리는 물건은 버리거나 파셨더라고요. 제가 작은 방에 아이 방 만들어 놓았는데 거기도 다 어머님이 바꿔놓으셨어요. 너무 열받지만 숨을 고르며 참았지요. 그렇게 소파에 앉아 좀 쉬더니 앉기가 무섭게 어머님이 우리 왕자님 더우신가 보다. 에어컨 조금만 낮추거라 하시더군요. 그래서 어머님이 계속 안고 계시니 그렇죠. 조금 내려놓으세요. 라고 했더니 네가 뭘 안다고 그러니? 신생아 때는 원래 24시간 안고 있어야 하는 거야. 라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어머님은 그냥 아이 안고 연신 웃으며 감상하기 바쁘셨고 애가 똥 싸면 저더러 기저귀 갈라 시키시고 애 분유 타오라 시키시고 집에 먼지 많으니 빗자루로 쓸으라 시키시더군요. 산후조리 해준다더니 어머님은 그냥 손주만 보러 오신 거였어요. 나머지는 제가 다 해야 했고요. 첫날은 어머님도 손주 본 게 반가워 그러신가 보다 하고 애써 참았습니다. 그런데 둘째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더 황당한 건 제 밥이었습니다. 어머님이 첫날에만 밥을 해주시더니 둘째 날 아침부터 저더러 하라 하시더군요. 당장 장본 것도 없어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그냥 대충 밥이랑 콩나물에 고추장 비벼 먹었습니다. 어머님은 다이어트 하신다고 도시락 주문하신 게 있어서 그거 드셨고요. 그렇게 점심, 저녁 다 신경도 안 써주시고 애만 안고 계셨습니다. 애 안고 TV 보고 애 안고 스마트폰 하고 애 잘 때 같이 주무셨어요. 그 밖에 집안일이나 요리, 아이 뒤치다꺼리 같은 건 절대 안 하셨습니다. 제가 분유 먹이고 기저귀 갈고 목욕시켰어요. 잠투정 하느라 울면 제가 달랬고요. 빨래 청소도 제가 하고 밥도 제가 해먹어야 하는 지경에 이르니 어머님이 왜 산후조리 한다고 와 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게다가 어머님이 공짜로는 절대 안 한다 하셔서 달에 150만 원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참다 못해 어머님, 저 산후조리 해주신다고 오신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저 혼자 있는 게 더 마음도 편하고 애기도 잘 볼 것 같아요. 지금도 그냥 제가 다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있는데요. 라고 했더니 머쓱해 하시며 딸이 없어 산후조리를 어떻게 해줘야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더군요. 그러더니 다음날 아침은 본인이 차려주겠다 하시길래 철판 깔고 알겠다 했습니다.
그런데 차려주신 음식이 죄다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이더라고요. 소고기 뭇국에 매운 오징어 볶음, 마늘 잔뜩 들어간 고기 요리 등 모유 수유도 해야 하는 제가 먹기 어려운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애 전 못 먹인다 했더니 기분 나빠 하시더군요. 물에 씻어 먹으면 되잖니. 그거 조금 먹는다고 우리 왕자님 배탈 안 난다. 그 말에 너무 짜증이 나더군요. 남편한테 울고불고 난리치며 어머님 좀 가시게 하라고 했습니다. 더 있다가는 산후우울증 걸릴 것 같다고 하니 남편이 그제야 심각성을 느꼈는지 어머님한테 이야기했나 보더군요. 그랬더니 어머님도 서운하다 난리십니다. 아기 안고 있는 게 얼마나 손목에 무리인 줄 아냐고 하시는데 솔직히 그렇게 계속 안다가 집에 가시면 애는 손 타서 바닥에 내려놓기만 하면 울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좀 안고 계시라고 해도 어머님이 좋아서 해벌쭉 하고 안고 계시는 거면서 정말 웃기더라고요. 아무튼 어머님은 기분이 나쁜 표정으로 저에게 그래, 밥 해줄게. 뭐 먹고 싶니? 라고 하시길래 그럼 미역국이라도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산후조리원에서 질리게 먹은 것 아니냐. 그리고 우리 아들은 미역국 싫어해. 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제 진짜 못 참겠더라고요. 어머님, 어머님 아들이 애 낳은 줄 아세요? 애 낳은 건 저고요. 지금 어머님 우리 집 와 계시는 거 저 산후조리 해주신다고 빡빡 우겨서잖아요. 그런데 오셔서 뭘 해주셨어요? 다 제가 하고 어머님은 애만 안고 계셨죠. 제가 제발 내려놓으시라 손 탄다 말씀드려도 다 무시하고 어머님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게 무슨 며느리 산후조리예요. 제가 그렇게 소리를 지르자 어머님이 당황하시더군요. 그러더니 제가 손주 낳고 생색낸다며 기분 나쁘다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울면서 그래, 간다 가. 다시는 나 볼 생각하지 마라. 우리 아들한테도 전해. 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이 직접 말씀하세요. 저는 오늘부로 이혼할 거니까. 라고 했더니 어머님 얼굴이 사색이 되더군요. 저는 정말 입에 모터를 단 듯이 전부 다 털어놨습니다. 결혼하고 나서부터 어머님이 저한테 했던 부당한 행동들, 상처 준 일들과 말, 임신했을 때부터 낳고 나서까지 힘들게 하신 것 전부 다 너무 힘들고 남편도 제 편이 아닌 것 같아서 이만 놓아주려 한다고 했습니다. 어머님도 아들이 어머님 편이길 바라시잖아요. 그냥 이혼할 테니 평생 어머님 편하게 데리고 사세요. 저는 더러워서 못하겠으니.
라고 했더니 그제야 덜덜거리며 진정하라 달래시더군요. 됐으니 가시라 했습니다. 남편이 뒤늦게 얘기 듣고 단차 쓰고 집에 와서 싹싹 빌고 난리가 났습니다. 저는 니네 엄마 데리고 꺼지라고 했고요. 이혼한다고 하니 어머님도 방방 뛰며 난리가 나셨고 아버님도 아연실색 하셨습니다. 남편도 울고불고 그제야 잘못했다. 자기가 더 잘하겠다 무릎 꿇었고요. 제가 아이 데리고 친정 들어가니 남편이 친정까지 찾아와 싹싹 빌고 갔습니다. 그리고 이혼 안 하는 조건으로 다신 제가 시어머니랑 접촉하지 않게 해주겠답니다. 시댁도 안 가도 되고 정 가야 하면 본인과 아이만 데리고 간다며 저는 자유롭게 살라고 각서까지 써주겠답니다. 재산도 전부 저한테 돌려준다고 하길래 먼저 솔선수범해서 보여주라 하니 2주 뒤에 명의 이전한 아파트 서류 보여주더군요. 둘이 돈 합쳐 산 아파트라 공동명의였는데 제 이름으로 바뀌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월급 통장도 제 이름으로 변경할 거니 서류 좀 준비해달라고 하는 상황입니다. 솔직히 남편이 이 정도로 싹싹 빌어서 정신 좀 차렸다고 생각하는 중이라 마음은 어느 정도 누그러진 상태입니다. 남편은 시어머니랑 대판 싸워서 얼굴 안 보고 산다고 했다더군요. 제가 너무 일을 크게 벌린 건 아닌지 속 시원하면서도 한편으론 마음이 안 좋기도 하네요. 시어머니는 완전 기가 죽어 거의 아무 말도 안 하고 지내신다고 하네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나요?